Are you all right? You're sitting back? But of course, why don't we meet our pink windmill kids?
Hi, my name's Katrina. And my name is Hugh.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친구네 집에서 어, 어 액점, 액, 액점, 에, 액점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은 지금 어, 친구네 집 빨래를 돌리고 있어서 시끄러운 점 좀 양해해 주시고요. 그러면 친구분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이분은 친구입니다. 변기가 넘쳐요.
안녕하세요.
얘는 일단은 유튜, 얘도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구독자가 오십사 명이나, 아니 오십육 명이나, 아, 몰라, 때려집어.
아, 아 몰라. 일단 오십 명대야.
아, 오십 명대 때려집어.
잠시만요. 이거 좀 닫고 올게요.
일단은 액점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이거 너무 시끄러워서.
음, 오늘은 무슨 액점을 만들 거냐면 석류 액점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잠깐만요. 참고로 저 여기 저희 집이에요. 시끄럽게 하지 말아주세요.
에!
아 진짜 참새야.
이제 던져주고 일단 나는 어, 많이 안 만들 거기 때문에 꽃게 만들기라 써있는 액, 꽃게, 꽃게 만들기라고 읽, 읽지만 에, 꽃게 만들기라고 쓰고 액점, 액점 만들기로 읽는 이런 클레이를 했고요.
액계 만들기라고 읽는
석류 슬라임 만들, 아니 석류 액점을 만들 거라서 그 다음에 준비물 천점 사천구백 원 샀고요.
천점.
얘는 한 이천 몇 원인 걸로 알고 있어요. 얘는 진짜 좋았던 게 사백 원. 이거 갖고 싶었는데 일단은 친구 통을 빌려왔습니다. 정말 깨끗하죠?
참고 깨알 여기 표정.
일단은 여기에 착불을 짜서,
물 먼저 부어야 되지 않아요?
아, 아니야. 나는
아, 님은 풀로, 풀 먼저 나와요?
응.
나 목소리 이상하게 나올 것 같은데.
야, 친, 친구야, 따줘라.
아, 쉬.
바이. 풀 따, 풀, 풀 갖고 올게요. 오, 예. 이렇게 따왔고요.
제가 땄어요.
일단은 밝기가 너무 높아서 밝기 좀 줄이죠. 이 정도면 되지?
더 밝아졌.
이 정도면 되지?
밝아진 거 아니야?
응, 아니야.
일단은 풀을 다 넣어요?
어우씨. 일단 이만큼만 나올게요. 물, 따뜻한 물.
물. 겁나 뜨거운 물이에요.
일단은, 아, 잠깐만요.
얼마큼 넣어요?
내가 스톱할 때까지 넣어요. 됐습니다.
네. 네, 하얗게 변.
어, 뭐야, 씨.
괜찮아요. 어차피 우리는 투명하지 않은 그거니까.
액점을 만들 거니까 물풀물 한 개꿀띠 좀 걸쭉합니다. 걸쭉한 물. 아, 물기둥 이거 해보고 싶었는데. 자, 귀엽지?
짠!
아,
이걸 또 박은.
그, 일단은 천점.
자, 먼저 까줘요.
쌩 까줘요. 어.
저 왼손으로 섞어야 돼요, 그럼?
아니요.
얘가 섞어요, 그럼?
네. 님이 손으로 좀 풀어주세요.
저
따로 빼! 니는 따로 빼, 천점. 어. 아, 니네 타, 아, 니네 따로 빼라고, 천점 손 빼! 아, 다 하얀색이라서 진짜 안 보이네. 천점.
천점 조금 더요?
천점 투척.
됐어요?
푸억. 어, 갖고 놀아, 친구야.
소리 너무 좋아.
나는 밝기를 좀만 더 줄이고 왔어요. 아, 좀만 더. 아, 진짜 오늘 정말, 정말 오락가락하네요.
그 정도만 해요.
으아!
뭉쳐요?
친구. 그 다음에 아클.
아클! 자, 박력게 뜯어!
개설바지.
미안하다.
어, 뭐야. 얘도 이렇게 통에 묻어나와. 어, 짜증나네.
이거, 이거 하나 넣어요?
응, 내가 좋아하는 아클이야. 이 아클 내가 빨강색이 두 개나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빨강색이요?
빨강색이.
이렇게 하나 꺼냈어요.
일단은 조금만 뗄게요.
하나 꺼내십시오. 어우야. 하얀색 좀 많다.
Oh yeah. 이렇게 모아왔습니다. 섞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주황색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얘도 넣, 넣어서 한번 섞어볼게요.
자, 넣어요.
얘는 시간이 너무 걸릴 것 같으니 편집을 하도록.